내시경 EMR에서 사용하는 Disposable injector를 청구하기 위해서 먼저 재료대 신고를 해야 됩니다. 구입 명세서를 확인하시고, 이런 명세서가 있죠. 요거를 구입한 날에 맞춰서 등록을 한 다음에 이 내용을 저희가 청구하는 방식대로 심평원 파일 전송으로 신고하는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내역은 심평원 업무 포털에서 직접 해도 되지만 eGS에서 하는 이유는 코드나 처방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포털에 신고하는 것보다 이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신고하려고 하는 거는 어디서 하시냐면 청구 보시면 여기 있죠. 약재 재료 구입 신고서 세 번째입니다. 메뉴 청구의 세 번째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 메뉴가 나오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12월 달에 청구한 내역이죠. 이렇게 작성하는 겁니다. 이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요거대로 입력을 한다고 하면 이제 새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새로 번호 생성을 누르시고 사용자 코드를 찾아야 되겠죠. 이 사용자 코드는 먼저 처방 코드에 재료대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검색하는 방법은 일단 구입하셨으면 업체에 이 코드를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 코드를 뭘로 등록할지 가격이 있잖아요. 이거 확인해 보시고, 예를 들어서 저희가 구입한 재료대는 물론 여기 등록이 돼 있는데 코드로 해서 저희가 구입한 재료대는 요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신청을 한다고 하면 코드가 먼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 지금 납품받은 게 J2301 399고 저희가 등록을 미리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등록이 안 됐다는 가정하에서는 여기 재료 코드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Disposable injector는 J2301로 시작하니까 여기까지만 치셔도 됩니다. J2301 3 이렇게 치시고 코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서 만약에 지금 이 등록이 돼 있는 상태죠. 만약 2308로 등록을 해야 된다. 구입한 게 이거다. 그럼 이걸 더블 클릭하고 이 재료대로 일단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J2301399를 구입했다라는 가정하에서 요걸 이제 저장했다고 하고요. 제일 먼저는 일단은 코드를 먼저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 단계로 약제 구입 신고서에 오셔서 치료재료 선택하시고 이 사업자의 등록번호, 아직은 저희가 이게 연동이 안 돼서 일일이 쳐야 되거든요. 그 거래명세서를 보시고 여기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냥 가운데 줄 없이 그냥 등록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입일자 확인해 주시고 기관 상호명 그대로 거래명세서에 나와 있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입 단가는 여기 보시면 VAT 포함한 가격인데, 이 가격은 사실 재료대에 나와 있는 가격 그대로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납품은 여기에 맞게끔 포함되어 있을 거니까 이 가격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41,330원 고시가격 그대로 하면 되고요. 수량 쓰시고 구입가 표시되죠. 그래서 요거는 영수증하고 아마 거래명세서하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구입한 거니까 선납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코드 등록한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금 이 처방 코드에서 재료대 등록한 그 코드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클릭하시고 아까 230 이렇게 검색하시는데 다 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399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명세서 내역하고 요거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가격 맞죠? 82만 6,600원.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고 저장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자, 됐죠? 자, 요거를 이제 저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청구할 때 청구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집계를 한다는 게 뭐냐면 바로 이걸 더블 클릭하시고 번호를 이 파일 자료를 변환하는 것, SAM파일로 변환한다고 하죠. 그래서 요거를 입력하셨으면 자료 변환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자료 변환, 변환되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요 업무 포털 프로그램 있죠? 먼저 이거 하기 전에 업무 포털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고요. 업무 포털 프로그램이 어디 있더라? 심평원 업무 포털 프로그램 여기 있네요. 요 진료평가원 진료비 청구 프로그램 요걸 여시고요. 이제 청구하는 거랑 같습니다. 이게 그 재료대 청구긴 하지만 이거를 저희가 심평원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똑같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SAM파일, 자료 파일, 청구 파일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청구 파일 점검 누르시고 여기에다가 치료재료대 아무렇게나 쓰셔도 됩니다. 구입 역서 뭐 저는 이렇게 날짜를 적고 구입한 날짜를 생성 누르시고 점검하겠죠. 오류를. 청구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확인해 주시고 오류가 당연히 뭐 없겠지만 자, 이렇게 됐죠. 명세서가 두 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청구를 누르시고요. 아, 하나 생기네요. 이거 구입 내역서 있죠? 지금 저희가 요 구입한 내역서가 이렇게 파일 형태로 전송 대기 상태로 된 겁니다. 그래서 누르시고 선택하고 청구 누르시면 됩니다. 말은 이상하지만 이것도 청구 버튼 눌러서 보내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인증서 암호 넣고 전송 완료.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업무가 끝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처방코드에서 먼저 만약에 재료대가 바뀐 경우에는 새로 생성 코드를 만드시고 약제구입 신고서에서 여기 있는 거래 명세표 그대로 구입 신고서를 번호 생성하셔서 이대로 작성해 주시고 확인한 다음에 저장하고, 그 다음에 파일 선택을 하고 자료 변환을 누르고 업무 포털에 들어가서 청구 파일 점검, 그래서 작성, 명세서 이름을 작성하고 청구, 인증서 암호 넣고 보내시면 끝납니다. 참고로 이게 만약에 그 injector를 그 청구 날, 보험 청구하는 날 이걸 신고하면 안 됩니다. 적어도 며칠 전이라도 꼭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안 맞을 경우에는 그 청구 점검에서 injector 청구한 게 에러가 나니까. 그리고 만일 잘못 신고했으면 심평원에 전화해서 다시 반송해 달라고 하고 다시 보내줘도 됩니다. 그래서 이 재료대 중에서 정액제 말고 injector와 needle, 그 다음에 needle handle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그 clip 있죠. Clip하고 injector는 그 정액제가 아니라 그 치료대 하한가, 그 구입한 내역대로 저희가 신고하고 그 다음에 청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맞춰서 꼭 하시기 바랍니다.